안녕하세요, 행복이님들. 행복이님들은 요즘 나뭇잎 많이 보시나요? 저는 날마다 대추나무, 느티나무, 벚나무, 감나무를 봐요. 시장 가는 길에도 보고 상가에 장 보러 갈 때도 보고 친구네 집에 놀러 갈 때도 봐요. 벚나무, 감나무 이파리색이 참 예쁘죠. 빨강색과 주황색, 주홍색, 노란색이 교향곡처럼 멋들어지는 트로트의 선율처럼 조화롭게 한 몸이 되어 붉음으로 선명하고 손에 잡히는, 손으로 만질 수 있는 붉음으로 빛나죠. 이 예쁘고 멋진 단풍잎이 나무 꼭대기에서 바람에 부대끼기만 한다면, 만질 수 없고 쳐다만 봐야 한다면 멋지고 아름답지만 느끼는 감동과 가슴 벅참은 조금일 텐데, 고맙게도 이 단풍잎이 바람에도 떨어지고 저 스스로도 떨어져 우리 손에 잡히니까 더 좋은 거죠. 그쵸? 단풍의 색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단풍잎은 화살나무, 벚나무, 감나무 이파리예요. 이 세 나뭇잎의 붉음, 선명한 붉음이 좋고요. 또 은행나무의 노란잎도 좋아요. 화살나무, 벚나무, 감나무, 은행나무 잎사귀는 방금 나무에서 떨어진 이파리 색이 마음에 쏙 들어 집에 가져오거든요. 행복님들도 단풍잎 주워서 집에 가지고 오죠. 그러면 집에 갖다 놓으면은 색이 마르니까 나무에서 금방 떨어졌을 때보다 색이 옅어져서 버리게 되더라고요. 단풍잎한테는 좀 미안해요. 버릴 때는요. 한 15년 전에 벚나무 단풍이 예뻐 코팅을 했어요. 코팅한 나뭇잎을 언니에게 선물하기도 했어요. 나뭇잎 가장자리에 세로로 행복하세요 라고 썼어요. 행복하세요 라고 썼어요. 이 나뭇잎이에요. 어때요? 어때요? 되게 선명하죠? 행복하세요라는 글자가 15년 동안 이렇게 이대로 있는 거예요. 코팅해가지고 박제되어서요. 저는 특별히 자작나무를 좋아해요. 바람 부는 자작나무를 좋아하거든요. 5월에서 11월까지 바람이 불면 자작나무 잎사귀들은 서로서로 몸부비며 아름다운 노래를 들려주어요. 전 자작나무 잎사귀들의 춤의 노래를 좋아해서 이 노래를 녹음하고 싶어서 몇 번 시도했는데 아름다운 노래 그 자체로는 녹음을 못했어요. 좋은 장비를 사서 녹음하려고 녹음기에 대해 알아보다가 그만두었어요. 더 자주 바람 부는 날 자작나무 숲에 가서 자작나무 이파리들의 노래를 들을 거예요. 행복님들도 근처에 자작나무가 있다면 자주 가셔서 들어보세요. 틀림없이 저처럼 자작나무와 사랑에 빠지고 말 거예요. 자작나무 둥치 껍질은 예전에는 종이 대신 썼대요. 편지지로도 쓰고 책으로도 쓰고요. 그래서 세상엔 자작나무가 많나 봐요. 독일, 오스트리아, 스위스에도 이 나라들에도 자작나무가 있는지 헤르만 헤세가 자작나무에 대해서 시를 썼어요. 한번 읽어볼게요. 같이 읽어요.
자작나무. 어떤 시인의 꿈 덩굴도 이보다 더 섬세하게 가지를 뻗고 이보다 더 가볍게 바람에 휘고 이보다 더 고귀하게 고개를 하늘로 쳐들지 못하리라. 너는 두려움을 억누른 채 밝고 긴 가지들이 다정하게 여리고도 가늘게 불어오는 숨결에도 흔들리도록 매달았네. 그렇게 너의 섬세한 떨림으로 넌 내게 다정하게 순수한 청춘의 사랑의 초상 하나를 요람처럼 흔들흔들 나직이 보여주려 하네. 그러니까 자작나무를 나에게 버려주려 한다는 거죠. 어때요? 헤르만 헤세 시가 좀 어렵지 않아요? 전 좀 어려워요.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. 자작나무. 어떤 시인의 꿈 덩굴도 이보다 더 섬세하게 가지를 뻗고 이보다 더 가볍게 바람에 휘고 이보다 더 고귀하게 고개를 하늘로 쳐들지 못하리라. 너는 두려움을 억누른 채 밝고 긴 가지들이 다정하게 여리고도 가늘게 불어오는 숨결에도 흔들리도록 매달았네. 그렇게 너의 섬세한 떨림으로 넌 내게 다정하게 순수한 청년의 사랑의 초상 하나를 요람처럼 흔들흔들 나중에 보여주려 하네. 어때요? 섬세하다 그랬죠? 진짜 자작나무의 떨림은 섬세해요. 행복님들도 자작나무 이파리를 바람에 날리는 자작나무 이파리를 보셨으면 좋겠어요. 섬세라는 말을 이해를 할 거예요. 행복하세요. 사랑합니다.